굿모닝 KPCM, 좋은 아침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서 어떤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러한 일을 하였는지 신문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여기에서도 담대하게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한 것이라고 답합니다. 여러분 모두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아멘. 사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자존감이 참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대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그러하듯 이 베드로는 그러한 열등감을 지나치게 외향적인 성격으로 가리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외향적이고 저돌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 예수와 같은 무리가 아니냐는 여종의 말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를 저주까지 하게 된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외향적이고 에너지 넘치고 직진남처럼 보였지만 작은 여종 하나에게 쩔쩔매다 실족하게 되어버린 그런 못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온전히 회개함으로 예수님께 용서를 받고 성령을 체험한 베드로는 더 이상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상황은 과거 예수님을 부인했던 때보다 더 어렵고 두려운 상황이었지만 베드로는 도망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진리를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그를 변하게 했다는 사실은 명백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복음이 이렇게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멘. 먼저는 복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란 진실 혹은 사실을 포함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이 직접 보고 들은 것이었습니다. 억지로 지어내거나 만들어낸 신화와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시점에서 불과 몇 달 전 실제로 있었던 일이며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이 부인하지만 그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보고 들은 사실을 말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진실을 목격하고도 그것에 대해 증언하지 않는 것은 큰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건의 사실을, 그 진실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 사건의 실마리를 쥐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보고 들은 바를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것은 두려울 수 있습니다. 혹 사람의 협박이나 신변의 위협으로 인한 두려움 때문에 내가 직접 보고 들은 바를 사실대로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이 그냥 인간적인 사실, 세상적인 사실이 아니라 이 사실이, 이 진리가 하나님에게서 온 사실이자 진리이기 때문에 베드로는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십구 절을 보시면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판단해 보십시오. 아멘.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옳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이었다면, 세상의 이치에 의한 것이었다면 모른 척 넘어갈 수도 있었지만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고 하나님께서 옳다고 여기시는 것이기에 베드로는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의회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꾸짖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복음이라는 사실을, 이 진리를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사실, 즉 진리로 믿고 계신가요? 사실을 전하는 것은 세상의 이치로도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실이라면 다른 것 신경 쓸 겨를 없이 우리는 이 하늘로부터의 진리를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세상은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지도 전하지도 말라는 핍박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실제적인 핍박과 불이익을 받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오늘 우리에게 울림을 주는 한마디 말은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들을까 하나님의 말을 들을까 무엇을 들어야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말을 따르시겠습니까? 그리고 어느 곳에 여러분의 가치, 가치관을 두고 계십니까? 그 가치관으로 어떤 증언을 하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할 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핍박을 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지 못하도록 박해하며 우리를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 두려워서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열지 못하고 우리가 복음적인 행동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 일인지, 사람의 말, 말을 듣는 것이 옳은 일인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 편에서 옳은 일인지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가치관을 분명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가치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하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모든 성도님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